얼씨구. 아, 이렇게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간중에 그냥 아주 이렇게 올라왔으니까는 그 인사를 한번 드려놓고 시작을 한번 해볼 텐데, 저는 그 궁중 줄놀이 계승자 박회승입니다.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지금 박수 치신 분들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사셔가지고 돈 많이들 버셔가지고 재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뭐 끝까지 박수 안 치시고 그냥 버티신 분들은 오늘 집에 가시다가 그냥 확 넘어져가지고 그냥 10,000원짜리 하나 주세요. 얼씨구! 겉땅에 있다가 줄 위에 올라보니 관객도 대충 왔고 거내 가슴 또한 두근두근 대는데 아이 줄을 거의 나가려 하니 이 장이 어렸던 것이여. 헌데 박수 소리가 작으면 장이 무겁고 오늘 센스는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괜찮네. <laughs> 예, 그래. 하여로 그런 박수도 받았으니까 한번 거의 나 가보는데 장단 올려놓고 가보자. 헐시고. 완장하겠네. 아니 어째 거의 나갈라 그랬더니 안 치고 박수 치고 들어오니까 치고 난리요. 타지 말까요? 타요? 그냥 생으로?
에이그 그래도 구경은 하려고 했어. 그래야. 아, 여러분 그럼 박수도 받았으니까 뭐 거의나 가보는 것인데. 아이 시방 내가 저 끝까지 잘 거의 나가면은 그것이 재주가 될 것이고, 거의 나가다가 저 밑으로 뚝 떨어지게 되면은 떨어지는 것이지. 얼씨구. 시방 자 끝에서 여기까지 거의 나오긴 거의 나왔는데 무섭네. 반응이 좋네. 잠깐만, 왜 두 개 들고 와가지고 하나는 내 원래? 일단 바꿔서. 저기 혹시 징제비 마음에 들어? 유부남이야. 이거 큰일 날 일이네. <laughs> 근데 말이야, 잘 쓸게. 이거 건너오자마자 받은 거는 이거 처음이네. 예. 근데 말이야, 또 거의 나가긴 거의 나가야 되겠죠? 가지마? 예. 그래야 그것도 예. 저기 거기 조금만 일어서 가지고 옆으로들만 좀 가줘. 예. 예. 이거 다 터지면 큰일 나. 예. 요번에는 그 이렇게 사시나무 떨듯이 덜덜덜덜 떨고 거의 나갈 것이 아니고, 요번에는 그 파도 타기로 한번 거의 나가는데 그 장단이 어렵겠더라. 어이씨고.
아이고 좋단다. 아무튼 자기네 거 아니라 이거지 시방. 아이고 궁뎅이야. 헌데 말이야, 요렇게는 또 방정맞게 돌아다니다가 오늘 궁뎅이 다 작살나게 생겼어. 거여번에는 그 두 발을 슬쩍 모아가지고 그 토깽이 흉내를 한번 내보는 것인데, 그 토끼 한 마리가 산으로 들로 계곡으로 껑충껑충 뛰어나가는데 나는 여 위에서 저 끝까지 예, 조금만 반응이 빨리 나왔으면 한 번에 건너가려고 했는데, 예. 그리 <laughs> 그 한 방에 못 가고 그냥 벌쩍벌쩍 한번 뛰어 건너가는데, 산토끼 토끼야! 아니야. 이? 왜 갑자기 연애 편지를 주고 난리야?
에? 주면 받지 안 받는 사람이 어딨어? <laughs> 예, 주면 받는 거예요, 그치? 예. 근데 이게 추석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시라고. 아, 어디 갔나? <laughs> 여기 오신 분들도 그 추석이 이제 멀지 않았죠? 예, 원래 제가 추석날 제가 태어난 날입니다. 예, 그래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는데 저희 어머님이 호적 신고를 잘못해가지고 예, 그 다음 날로 됐어. 괜히 얘기했다 이거. <laughs> 헌데 말이야, 요렇게는 또 두 발로만 다닐 것이 아니고 요번에는 그 한 발을 슬쩍 들고 앵동으로 한번 넘어가는 것인데, 요것이 그 잘 넘어가면 재주고 못 넘어가면 아프겠다. 이리 와. 이리 와 빨리. 관중들 구경해야지. 줄라면 빨리. 치사하게 그러지 말고 일로 와. 아? 복 많이 받으. 응. 근데 어디서 왔어? 스산? 사투리인가? <laughs> 그래요. 네. 일단 이것 좀 챙겨놓고. 어딜 보고 난리여? 가자.
얼씨구 잘한다. 거기 뒤에는 그냥 꽁으로 구경이야? 에? 잘한다 몰라? 에? 여기는 대놓고 안 하네. 뭐라고? 예. 에이, 목청 터지겠다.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좀 하긴 하죠. 내가 미안해요. 헌데 말이야. 요렇게럼 또 자꾸 서서만 왔다 갔다 할 것이 아니고 그 이번에는 앉아서 한번 그이나 가보는 것인데 요거 잠시만 기다려보시게. 저기 여긴 찍는 거 아니야? 여긴 초상권이 걸려 있어가지고. 아, 요렇게럼 그냥 앉아있으니까 민망하다. 그 다리를 한번 슬쩍 올려보는데 이렇게 올라가네. 어이! 나 같으면 박수 치고. 요거 박수가 좀 성의가 별로다잉. 아이씨가. 아이씨고 잘한다. 어이. 그저 이것만 하면 좋단다. 아이 근데 말이야. 감사합니다. 예. 근데 오늘 궁뎅이가 이게 세 조각이 나게 생겼네. 예. 근데 말이야. 그 요렇게 해미읍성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는데 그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그 한 분을 좀 특별히 꼽아가지고 이렇게 아낙네 흉내를 슬쩍 내볼 건데.
별로 없네. 아무튼 저쪽 어딘가에 이렇게 구석에 한 분이 계시는데 그 아주머니가 이 동네에서 궁뎅이가 제일 커. 얼마나냐 하면 대충 이 동네 시원하네. 이 정도는 자기네 동네가 최고야? 대꾸가 없어? 영 소리는 그냥 씹는 소 저거요? 오늘 희한하네. 그래야 아무튼 이 큰 궁뎅이를 사방팔방으로 흔들어 제끼면서 거의 나가는 것인데 장단이 웃게겠더라. 얼씨구. 쉬고. 아이고, 뭐 궁뎅이는 마른 조각만 했지만 나는 섹시했지? 좋단다. 아이고. 예, 한데 말이야. 요렇게 그런 거 수다쟁이 흉내를 슬쩍 한번 내봤는데 요번에는 그 제기차기 흉내를 내보는데 그 어떤 사람은 밑에서 제기차기도 어려운데 나는 여 위에서 그 제기가 없어가지고 이 발을 가지고 코로 한번 슬쩍 차는 것인데 무엇이야? 이 동네는 뭐 코차기 다 기본적으로 혀? 그런갑니. 예. 아무튼 그 코차기를 하는데 요것이 그 잘 차면 코차기고 못 차면 묵사발이 될 것이다. 얼씨구!
예, 저기 사진 찍으실 분 얼렁얼렁 사진 찍으실. 다 찍었어? 기다려봐봐. 기다려. 이러다 오늘 몽담이 계지 되겠다. 예. 거기도 있어? 이양의 선생님 쓴 바람 이까지 왔어. 응, 가버리네. 허여 가자. 으시고. 예. 재밌게 잘 보셨어요? 매주 일요일 2시에 이렇게 전통 난장 상설 공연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고 있는데요. 괜찮았죠? 네. 홍보 또 해서 또 많이들 오시겠지? 안 오기만 해봐 그냥. 네. 홍보 많이 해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10월 5, 6, 7이죠. 해미읍성 축제가 또 열립니다. 그때 여러분들한테 또 많은 공연들이 또 선사가 되고 또 많은 체험들이 많이 또 선사가 되니까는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. 일가 친척들한테 다 연락하셔서 다 이쪽으로 예, 오셔가지고 연락해, 예, 홍보 많이 해주세요. 이번에는 그 허공제비 모셔드리고 이 줄꼬리만 물러서 내려가겠습니다. 여기 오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웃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얼씨구! 자!
잘한다. 박수 안 치면 내려간다.
아, 조마조마하죠. 예, 사람 가슴을.